안녕하세요. 로뎀요양원 사회복지사 이혜인입니다. 오늘은 장기요양 등급 신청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가나 요양원을 이용을 하시려면 장기요양 등급이 있으셔야 이제 비용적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등급이 없으시면 100% 본인께서 부담을 하시고, 등급이 있으시면 20% 정도만 보호자님께서 부담을 하십니다. 그래서 장기요양 등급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장기요양 등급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단에 나와 있는 기준으로는 만 65세 이상 혹은 만 65세 미만이면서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노인성 질병이란 이제 치매, 파킨슨병, 뇌혈관성 질환과 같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질병이라면서 리스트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제 어떤 질병들이 속해 있는지는 저희가 링크를 걸어둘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장기요양 등급 신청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장기요양인정 신청서를 공단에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가까운 지역의 공단을 방문해 주시거나 우편, 팩스, 인터넷으로도 접수를 할 수가 있고요. 이제 그리고 더 건강보험 앱으로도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을 하실 때 첨부해야 되는 서류로는 어르신 본인께서 신청하신 경우에는 본인의 신분증, 대리인이 신청하는 경우에는 대리인의 신분증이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제출해야 되는 서류로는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와 의사소견서인데요. 이제 의사소견서는 방문조사가 끝나고 난 후 공단에서 언제까지 제출하세요 라고 알려주시면 그때 제출하시면 됩니다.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는 보여드리는 화면과 같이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 쪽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나머지 사항 쭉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순서로 방문조사를 합니다. 이제 공단 직원이 어르신을 직접 뵙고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이제 자주 드리는 질문으로는 이제 어르신 생년월일은 어떻게 되세요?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여기는 어디인가요? 그리고 화장실은 어떻게 이용하세요? 식사는 어떻게 하시나요? 그리고 팔과 다리 한번 들어보세요. 와 같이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되십니다. 이제 그런데 여기서 들리는 풍문으로는 이제 어르신이 등급을 잘 받게 하기 위해서 이제 실제로는 치매도 없으시고 걷기도 잘 걸으시는데 어르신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세요. 걷지도 못한다고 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조사 받을 때는 어르신께서 알려드린 대로 아주 잘 하셨다가 이제 조사원이 이제 조사 끝났으니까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 라고 했는데 어르신께서 갑자기 벌떡 그러면은 조금 난처하시겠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께서 다 너무 잘해요 라고 말할 필요는 물론 없지만 그냥 현재 어르신의 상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질병을 갖고 계시면 어느 정도 등급이 나오시니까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르신께서 최근에 수술을 받으신 이력이 있으시면 등급이 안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최근에 수술받은 이력으로 인해서 현재 잠시 건강이 안 좋아졌다고 판단이 되고 다시 건강이 회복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등급이 안 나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므로 이제 최근에 수술을 받으신 이력이 있으시면 차라리 한 6개월 정도 지난 후에 등급을 신청하시는 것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방문조사가 끝나고 난 후에 공단 직원이 이제 언제까지 의사소견서를 제출하세요 라고 알려주는데요. 보통 핸드폰으로 의사소견서 발급 번호를 알려줍니다. 이제 해당 발급 번호를 가지고 자주 다니시는 병원 쪽에다가 의사소견서 제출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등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일만 남았는데요. 보통은 신청을 하고 나서 한 달 뒤에나 이제 등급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타깝게도 등급을 신청을 한다고 해서 요양원을 이용을 할 수 있는 시설 등급이 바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시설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조사원이 방문조사를 왔을 때 어르신의 상태가 너무 위중해서 바로 요양원에 입소를 하셔야 된다라고 어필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어필을 하더라도 어르신의 건강 상태가 위중하지 않다고 판단이 되면 시설 등급이 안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시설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장기 요양급여 종류 내용 변경 신청서를 다시 작성하셔서 처음과 같은 방문조사, 의사소견서 제출의 과정을 다시 한번 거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시설 등급이 나올 때까지 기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되도록 방문조사 왔을 때 요양원에 입소를 하셔야 된다는 걸 어필을 하시는 게 더욱 좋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은 장기요양 등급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